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어, 묵상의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새 힘을 얻고 또 말씀의 인도하심 따라서 하루하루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자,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삼십일 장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크게 두 가지 사건을 다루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이십오 절부터 전리품에 대한 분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좀 그 오십사 절까지인데요. 제가 좀 이 단락단락 좀 나눠서 이렇게 구절을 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 보시면 전리품을 분배하는 그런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 쭉 보시면 이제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계수를 하죠. 그리고 물건을 반분을 하여서 절반은 전쟁에 나왔던 군인들, 그리고 절반은 회중들에게 줍니다. 그리고 또 짐승의 오백분의 일을 여호와께 드리고요. 그리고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거제로 엘르아살에게 주고, 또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모든 것의 오십분의 일을 가져다가 레위인에게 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로잡은 자들과, 어, 그 중에서 포로들, 그리고 처녀들과 여자들을 계수한 그런 장면, 그리고 전리품, 그 전리품을 어떻게 이 분배를 하는지 그런 내용들을 쭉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 삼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보시면 이제 그, 어, 탈취해 온 것들의 이제 내용을 말씀해주고 있죠. 뭐, 뭐가 몇 마리인지 이렇게 쭉 셈을 해서, 예, 정리된 그 내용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락으로 사십팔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군대의 지휘관들이 받은 것들을 하나님 앞에 속죄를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속죄인지는 모르겠어요. 갑자기 왜 전쟁 후에 속죄를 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혹자는 뭐 그들의 마음에 고가의 그 전리품에 대한 탐심이 있었다, 그래서 그렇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만 뭐가 맞는지는 확실하진 않습니다. 어쨌든 속죄를 하기 위한 제물로 가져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그렇게 다 가져온 것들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뭐 이런 내용들, 뭐 이런 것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려고 가져왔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엘르아살이 모든 폐물을 취한 즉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거제의 금의 도합이 만 육천칠백오십 세겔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하나 있는데 잘 보십시오. 사십구 절에 보면, 그러니까 사십팔, 사십구 절에 군대의 지휘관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하는 얘기가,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한 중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제물을 바칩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전쟁에 나갔는데 한 명도 죽지 않았다 이 얘기입니다. 한 명도 죽지 않고 승리를 했다 이 얘기예요. 오늘 이 사건은 일종의 그 기념비적인 사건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기념비적이다.
오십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가나안 전쟁에 대한 확신을 갖게 하기 위한 일종의 기념비적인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전쟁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 구체적으로 진짜 전쟁 모드로 들어가야 될 텐데, 그 전쟁은 이제 무슨 전쟁이냐면 거룩한 전쟁인 거예요. 거룩한 전쟁. 그리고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 유일한 비결은 뭐냐? 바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인해서. 그리고 우리가 지난주에 생각해 봤던 대로 죄에 대해선 철저한 제거가 이루어져야, 그래야 이러한 승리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일종의 기념비적인 그런 사건이다라는 사실이에요. 뭐 지금까지도 그랬고 또 앞으로 이스라엘의 그 역사 속에서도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그 일하심, 그리고 하나님이 친히 전쟁하심, 뭐 그런 내용들이 뭐 앞으로도 계속해서 등장하겠지만, 이런 것을 통해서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분명한 사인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 삶 속에서 벌어지는 그 신령한 전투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을 믿는 거룩한 백성으로서 세상의 정신과 계속해서 부딪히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측면에서 거룩한 전쟁, 신령한 전투를 끊임없이 치러야 되는 과정 속에 살아간다라는 거죠. 우리가 뭐 지금 무기를 들고 나가 싸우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 당장 우리가 어떤 전쟁이 일어나고 그런 전쟁이 벌어졌을 때에 뭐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걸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세상에서의 삶은 결국 다른 말로 신령한 전투, 거룩한 전쟁일 텐데, 이 거룩한 전쟁의 승패의 여부는 바로 하나님께 순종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달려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 국가와 국가 간의 전쟁을 하려면 무기가 필요하겠죠. 국권력이 필요할 겁니다. 그를 위해서 뭐 군인도 모집을 해야 될 거고 훈련도 많이 해야 될 거고 이런 게 필요하죠. 오늘날 전쟁을 하는데 그 무기 다 제쳐두고 기도하자, 이제 요즘 그런 걸 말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쟁은 이 거룩한 전쟁이었단 말이에요. 즉 하나님께서 친히 하시는 전쟁. 그러므로 이러한 전쟁은 오늘날에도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전투의 현장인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오늘 하루를 사는 것도 전쟁입니다. 전쟁의 현장이라고요. 신령한 전투의 현장. 그럼 이 전투의 현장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라고 한다면, 여러분 오늘 아침부터 어떤 무기를 가지고 세상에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 무기가 굳이 있다면, 영적인 무기가 있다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겠죠. 그 말씀으로 무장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오늘 하루도 살아가면서 순종하겠다라는 그 마음가짐으로 현장에서 우리가 버텨나갈 때, 그럴 때에 우리가 또 이 하루의 거룩한 전투에서 승리해 갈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오늘 또 우리는 신령한 전투의 현장으로 나아갑니다. 이 전투의 현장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자 애쓰는 삶을 갖는 것.
그것만이 유일한 승리의 비결이라는 사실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내가 삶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까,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까 고민하면서 순간순간 찾아오는 그런 어려움과 상황들 앞에서 그 말씀을 기억하고 생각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거룩한 전쟁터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 거룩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뿐이라는 사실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내가 어떤 상황과 환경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떠오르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힘쓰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